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산역이고요. 부산 지하철 이 호선 달리러 나왔고 출발합니다. 남양산역 통과합니다. <laughs> 덕천역 통과합니다. 물을 아무리 때려 마시고 있는데도 소변이 안 마려워. 냉정역까지 열정으로 왔습니다. 서면역 도착했고요. 서면역까지 삼십이 킬로미터 다섯 시간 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. 광안리역 도착했고요. 광안리역까지 사십이 킬로미터 여섯 시간 오십일 분 걸렸습니다. 광안리역에서 디엔에프 하겠습니다. 와, 바다다. 가자! 와. 와. 매드사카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